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아우, 화분이 그냥 쫙 이렇게 보이시죠? 여기는요, 일산 탄현에 있는 꽃동산 다육이에요. 여기 아이고, 여기 보세요. 천국의 계단이요. 이렇게 키가 큽니다. 천국의 계단입니다. 아주 대품입니다. 천국의 계단. 아우, 멋져요. 천국의 계단. 탈론입니다. 탈론 8만원이십. 해밀턴입니다. 지금 요렇게 군생이죠? 이렇게 많이 얼굴을 달고 있네요. 이곳 꽃동산 다육이 이곳 저기 사장님네는요, 군생이 이렇게 많아요. 지금 다 군생이에요. 해밀턴 유아이 6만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러스티 네일 금이래요. 러스티 네일 금. 그래서 그런가 여기 입장이 이렇게 변형이 돼서 나오는 아이가 있네요. 러스티 네일금 요 아이는 10만원이십니다. 여기도 위에도 있습니다. 러스티 네일금 요 아이도 이렇게 입장이 변형이 됐죠? 라자아가도 보여드릴게요. 라자아가는 10,000원이십니다. 물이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게 들었습니다. 아주 라자아가. 옆에 보시는 아이는요, 메비우스 금이에요. 메비우스 금. 요 아이도 입장이 이렇게 변형이 왔네요. 요 아이도 10만원이십. 햄델인데요. 입장이 도톰하니 아주 멋집니다. 햄델 65,000원입니다. 는 레드 와인이에요. 12,000원이에요. 12,000원 레드 와인. 에드니 슈퍼클론이라는데 금액이 없습니다. 에드니 슈퍼클론 유아이는요, 이렇게 군생이에요. 20만원입니다. 첼로래요. 첼로. 첼로 요런 아이는 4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첼로.
여기 꽃동산 다육이는요, 단품이 많아요. 몇 아이 안 되는 요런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판매가 되면은요, 다음에 혹시라도 이렇게 마음에 드는 아이 보러 오시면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 있으면은 캡처하셔가지고 얼렁얼렁 문의를 하십시오. 지금 이렇게 수영 늘어진 아이 보세요. 레오니아라는 아이입니다. 레오니아. 이런 아이 2만원이시래요. 레오니아를 보시고 계십니다. 목대가 저렇게 굵습니다. 포도송이 달려있는 것 같으죠? 아주 다글다글 붙어 있습니다. 자옵투샤예요. 3만원입니다. 자옵투샤 3만원이에요. 이런 하월시아 아이들은 그늘에서도 잘 크더라고요. 얘는 수연입니다. 수연 2만원이라고 적어 놓으셨네요. 이렇게 자구를 여러 아이 품었네요. 섭코 림보사 8,000원입니다. 그 위에 또 아메스타 이렇게 수영이 이렇게 늘어진 아이 보이시죠? 이런 아이는 25,000원이십니다. 아미스타. 아이고 아주 그냥 자구가 다글다글 나왔습니다. 그 위에 아미스타 또 보이죠? 요런 아이는 15,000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SP래요. 이름을 모르시나 봐요. SP. 이렇게 SP라고 적어 놓으셨네. 어디 볼까요? 2만원이시. 근데 목대가 엄청 굵습니다. 아주. 목대에서 자구도 저렇게 나오고. 아이시 그린이에요. 아이시 그린. 이런 아이 3만원이네요. 아이시 그린. 근데 아주 뽀얀 분이 나와가지고 아주 이쁘네요. 이 아이는 후레뉴 금이에요. 후레뉴 금. 두수가 3두인데 이런 아이 2만원이십니다. 몰로 군생이에요. 몰로 이렇게 이 아이 5두인데 몰로 군생입니다. 이런 아이 2만원에 드려요. 전화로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택배가 가능하세요.
저기 실루엣 보이시죠? 실루엣. 쭉 실루엣입니다. 얼굴 두수가 아주 큽니다. 이렇게 커요, 얼굴 두수가. 가장자리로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고 너무 이쁩니다. 실루엣 10,000원이에요. 옆에 핑크 딥스도 보여요. 핑크 팁스. 이 아이도 10,000원이십니다. 하엽이 엄청 많이 졌어요. 이렇게. 요런 아이는 묵은둥입니다. 전부 다. 핑크 팁스 10,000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레인드랍이거든요. 이렇게 자구도 달고, 아우, 목대가 장난 아닙니다. 레인드랍. 요런 아이는 20,000원이십. 어우, 자구도 저렇게 달고 있고 목대가 저렇게 굵고 이쁘네요. 레인드랍을 보셨어요. 둥근잎 비치 후리대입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 요런 아이는 지금 18,000원이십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 얘는 뭔가 볼까요? 폴라베어래요. 폴라베어. 요런 아이는 30,000원이십니다. 백봉 군생도 있네요. 백봉 군생. 백봉 군생 요 아이는 20,000원입니다. 백봉은 대체적으로 수형이 잘 늘어지죠. 이렇게 군생을 데려다 기르시면은 조금 커가지고 수형 잡히면 이쁘답니다. 백봉 군생 요 아이는 20,000원이에요. 메비나금 얼굴 두수 하나만 해도 10,000원씩 했거든요. 요 아이가 지금 얼굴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지금 20,000원에 드리는 아이예요. 메비나금. 제가 하나 너무 이뻐서 수형이 이뻐서 뽑아봤어요. 이렇게 아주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꽃다발같이 이렇게 자구를 품고 있네요. 메비나금 요런 아이 20,000원이에요. 저는 요렇게 요런 아이 하나 외두짜리 10,000원 주고 샀거든요. 메비나금이 좀 저렴해졌나? 좀 싸네요. 여기는 일산 탄현에 있는 꽃동산 다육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블랙퀸입니다. 블랙퀸 6,000원입니다. 6,000원이에요. 블랙퀸 6,000원입니다. 정월철화래요. 정월철화 30,000원이에요. 파인로즈예요. 파인로즈 2두죠. 이 아이는 40,000원입니다. 옆에 흑장미도 보여드릴게요. 흑장미 이렇게 3두인데 이런 아이는 24,000원이에요. 엘샤를 보여드릴게요. 엘샤. 여기 나무가 가려서 제가 이렇게 들었습니다. 엘샤 10,000원이에요. 여기 아이보리 군생도 보세요. 얼굴 두수가 많죠? 50,000원이에요. 아이보리 군생 50,000원입니다. 매직 파이어를 보십니다. 매직 파이어 14,000원이에요. 매직 파이어 14,000원입니다. 여기 이 아이는 수연금입니다. 수연금 16,000원입니다. 수연금 16,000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히카스래요. 히카스. 히카스 얘는 10,000원입니다. 근데 아주 입장이요, 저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죠. 너무 이뻐요. 여기 보세요. 이 아이는 산체스 마요 라떼라는 아이입니다. 산체스 마요 라떼 28,000원이에요. 자구가 엄청 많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아이는 둥근잎 비치우리대 금이에요. 여기 앞에 새 아이 자구 보세요. 금 나왔죠? 둥근잎 비치우리대 35,000원에 올려놓으셨네요. 35,000원입니다. 둥근잎 비치우리대. 입전 금이 요렇게 생겼네요. 아이고, 요 분도 나오네요. 뽀얀 분이 나오면서 이렇게 아가도 많이 품었네요. 24,000원입니다. 입전 금이에요. 앙팡금입니다. 아유, 물이 너무 이쁘게 들었죠. 앙팡금 18,000원입니다. 벤바디스도 보여드릴게요. 벤바디스 이렇게 6두짜리 군생입니다. 20,000원에 이렇게 올려드려요. 지금 보시는 아이 벤바디스요. 이렇게 군생이에요. 20,000원이네요. 20,000원. 이거는 이름이 없으시네. 자라고사 보여드릴게요. 자라고사입니다. 14,000원이네요. 자라고사 14,000원. 저기 이렇게 수영 있는 애 시프러스래요. 시프러스 36,000원입니다. 맞아? 이 아이는 SP 금이래요. 이름을 모르시는가 봐요. SP 금 65,000원이에요. 지금 날이 좀 춥지요. 다육이들을 이렇게 따닥따닥 다 이렇게 들여 놓으셔가지고 지금 제가 들지도 못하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포루투나입니다. 50,000원이에요. 근데 아주 목대가 아주 멋집니다. 저렇게. 여기 지금 요 아이들 다 목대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다닥다닥 붙여 놓으셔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영상 찍는데 잘 못 보여드리겠네요.
수련입니다. 수련 14,000원이에요. 수련 2두인데 14,000원입니다. 근데 얼굴 두수가 큽니다. 멀로 군생도 있네요. 멀로 군생. 요런 아이는 20,000원입니다. 여기 이 아이는 에그리원입니다. 에그리원 자구가 이렇게 많아요. 여기 꽃동산 다육이 사장님네는요, 이렇게 군생을 이렇게 많이 데려놓고 계셔요. 에그리원 요 아이 20,000원입니다. 하늘 미인 철화래요. 하늘 미인 철화. <laughs> 글씨도 잘 안 보이네. 하늘 미인 철화 25,000원입니다. 하늘 미인 철화. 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제가 일산 탄현에 있는 꽃동산 다육이에 왔습니다. 여기 와서 또 힐링을 하고 영상을 찍습니다. 아이고, 여기 왜 이쁩니다. 레몬 로즈. 여기 밑에가 요렇게 자구가 이렇게 올라오면서 여기 수형이 이렇게 있는데 아주 이쁩니다. 레몬 로즈 32,000원이라고 올려놓으셨네요. 레몬 로즈 32,000원입니다. 여기 보세요. 호빗 당인 금인데 또 철화예요. 철화. 여기 아이고 못 보여드리겠네. 호빗 당인 금인데 철화입니다. 5만원이에요. 5만원. 호빗 당인 철화 5만원입니다. 철화인데 잘 못 보여드리겠네. 아이고야, 어떡하나. 보시는 아이는 호빗 당인 금입니다. 호빗 당인 금 철화예요. 당인 금에다가 또 철화입니다. 이렇게 철화 나왔죠? 멋집니다. 5만원이에요. 5만원. 옆에 아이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이에요. 이렇게 4만원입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보였어요.
여기 일산 탄현에 있는 꽃동산 다육에 와서 영상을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아유, 창이 또 너무, 너무 멋져요. 창이 이렇게 쭉 보시면은 저쪽에는 지금 어두워서 조금 잘 안 보이네. 쭉 보시면은 다 창이거든요. 아유, 창이 멋집니다. 이렇게 아주 멋져요. 이 아이도 이렇게 멋지죠? 너무 멋집니다. 창 아이들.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